두 분의 케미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신 있죠.
자신 있습니까?
자신 있죠.
자, 이런 거 하면 잘 맞는 편이다 생각하시나요? 뭐 이렇게.
혹시 뭐 짜장면 짬뽕 이런 거 하나요?
뭐, 그렇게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그건 아니에요?
네.
네.
그거 진짜 10년 전 테스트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고르는 거 아니냐고.
어?
하나.
아, 고르는 거 맞는데, 그렇게 좀 쉬운 단어는 아닌 것 같아요.
고르는 거.
제가 봤을 때.
그거 뭐지?
그럼, 해봅시다.
오이씨, 큰일 났네.
예상 잘 맞추시나요, 이렇게?
네, 맞을 것 같은데?
그럼요.
취향도 잘 맞으세요?
그럼요.
그러니까 둘이 좋아하는 거예요? 아니면 서로 둘이?
둘이. 네. 둘이 각자가 원하는 거?
를 맞추면 돼요.
네.
네? 그러니까 각자가 원하는 걸 서로,
<laughs> 그 이렇게 설명이 없이 하면 큰일 나실 텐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 A 대 B가 있어요. 그럼 난 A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돼요.
각자의 취향. 각자의 취향.
네, 각자의 취향이에요.
네네네네.
네.
그럼 완전 안 맞지.
전혀 안 맞을 텐데?
1도 안 맞을 텐데.
그래요?
와, 시간이 지나도 어떻게 안 맞냐 할 때도 있는.
네. 그러면 짜장면, 짬뽕.
하나, 둘, 셋.
둘, 셋.
짜장.
짬뽕.
이렇게 안 맞는. <laughs> 아, 이렇게.
와, 한결같이 안 맞는다.
정말 진짜 지독하게 안 맞는데 정말 지독할 정도로 이렇게 안 맞나 싶은데 그게 또 맞아요.
야. 네. 그게 맞는 거야.
근데 그게 맞아요.
그치? 네. 그게 맞는 거예요.
자, 총 7문제고요. 제가 질문을 드리면 동시에 대답을 해주셔야 돼요. 더 나은 걸 골라주시면 돼요.
네네.
본인이.
네.
네, 네, 네.
자, 첫 번째. 제3자의 입장에서 둘 중 한 사람과 결혼을 할 수 있다면 강민경 대 이해리.
잠시.
이거 맞을 것 같은데? 해보세요.
참, 나 이해를 못했어.
예.
그러니까 내 3자야. 너랑 나랑 둘이 있어. 어떤 남자야. 결혼을 꼭 해야 돼. 누구랑 하겠냐. 그러면 똑같이 정답.
자, 하나, 둘, 셋.
하세요. 이해리!
맞췄어요.
이해리랑 나랑 정말 사귀었으면 제가 진짜 언니한테 고백해서 나는 진짜 다음 생에 남자로 태어나서 언니 남자친구가 될 거라고.
다음 생에 다시 태어나면 나랑 사귀고 싶다고 계속 고백을 계속하는 거야.
저는 저랑 결혼 안 해요.
맞췄습니다.
<laughs> 전 최악이에요.
이거는 다
아, 그래요?
네, 전 결혼 안 해요.
알고 있기 때문에 서로를.
네.
자, 알겠습니다.
네.
그럼 두 번째 넘어갈게요.
쉽네요, 생각보다.
멤버가 우리 집에서 하룻밤을 잔다면 어디서 재울 건가?
그게 무슨 말이지? 아, 저희 집에 어디서?
네, 각자 집에서 멤버가 잔다면 침대에서 재울 건지 소파에서 재울 건지.
네. 네네네.
멤버가.
아, 소파랑 침대밖에 없어요.
네네네.
게스트룸 이런 게 없고.
네, 없어요.
둘 중 하나?
<laughs> 그러니까 질문 이해하셨죠?
네네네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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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하나, 둘, 셋.
침대.
오.
생각보다 맞네요.
아니, 저희는 사실 해외 스케줄 가도 방을 하나를 써요.
네. 네네네. 아, 네네.
두 개를 주셔도 네, 하나를 쓰는 편이기 때문에.
오. 그러면 같은 침대에서?
네네네. 침대가 두 개 있으면 따로 자고.
그럼 각자의 집에선 침대가 하나일 거 아니에요?
그렇죠. 하나에서 자야죠.
그럼 같이?
그럼요. 어떻게 소파에서 재워놔요?
오. 아, 그건 그쵸.
그렇죠.
맞습니다. 자, 세 번째 갈게요.
네.
핸드폰 없이 한 달 살기.
<gasps>
아니면 멤버 없이 한 달 살기.
어머! 어머, 난 결정했어.
그래서 핸드폰.
<laughs>
<laughs>
아우.
자, 핸드폰 대 멤버예요. 더 괜찮은 거. 난 이건 할 수 있겠다 하는 거.
근데, 네. 한 달 딱 정해져 있죠.
저 이해했어요? 네, 한 달입니다.
네.
한 달이에요.
네.
자, 하나, 둘, 셋.
멤버.
멤버!
<laughs> 더
뭐야?
왜냐면 한 달이잖아.
버리신 것 같은데?
어?
한 달.
그렇지.
돌아오잖아요, 어차피.
네, 그쵸, 그쵸.
어디 놀러 갔다가.
그쵸, 그쵸. 갈 수 있죠.
네.
그래? 언니는 핸드폰인 줄 알았는데?
응. 아니, 핸드폰이 아니야.
아, 그래? 저는 진짜 못 살아요. 저는 하루도 못 살아요.
핸드폰 없이는. 그러면은, 만약에 1년이다. 그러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1년은 1년 핸드폰 없이요?
<laughs> 1년 핸드폰 없이, 1년 핸드폰 없이, 1년 멤버 없이.
와, 그것도 세다. 너무 센데? 와. 아, 그냥 1년 동안 핸드폰으로 영상통화하고 그러고 지내면 안 돼? 그래 되잖아.
와.
우리가 그 정도 믿음도 없어?
여기서 믿음이 왜 나와?
<laughs> 아니, 1년 안 보고 살아도 되잖아.
아니, 와, 근데, 불편할 것 같다. 1년은.
그쵸.
네. 어머,
어머.
나 눈 감았어.
민경아, 안녕. 나야.
네, 민경 씨 지금 미국 계시다고 생각하고.
잘 지내고 있지? 뭐, 열심히 잘 놀고 있는 건 인스타에서 봤어.
나 왜 슬퍼?
<laughs>
왜 슬퍼?
건강하게 잘. 이거 슬프다.
뭐야, 언니는.
너 유학한 것 같아.
네.
나 눈 감으니까 되게 이상했어.
어, 네.
유학한 것 같다. 되게 슬프네요, 이거.
그냥, 네.
나 언니 사랑하나 봐.
입니다. 혜리 씨가 진짜 좀 눈물을 글썽였어요.
그러니까요. 빨리 오렴. 네.
프랑스 남자랑 결혼한다고 떠난 지가 언 15년이 된 것 같은데
15년.
그 노란머리 아기는 잘 봤어.
아, 아기까지.
잘 지내고 있을지 모르겠어. 너무 그립고 우리 빨리 만나서 또 좋은 노래 하자.
음.
보고 싶어.
근데 그렇게 질문 바꾸기 있어요? 너무 힘들다.
그래요.
이건 너무 힘들다.
왜?
이거
아니, 그냥 막.
한 달까지만 합시다.
너무 힘들어. 이거 너무 힘들어.
아니, 힘들어요? 지금 마음이 힘들어요?
아, 힘들어.
너무
그래요.
이건 너무 힘들어요.
괴롭다.
알았어요. 그럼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너무 힘들어. 와.
네 번째예요.
오, 머리야.
지금 바로 받을 수 있는 1억이냐? 아니면 10년 후에 받을 수 있는 100억이냐?
아!
와.
아, 이거 바로죠?
1, 2로 하면 돼요.
잠깐만.
네.
하나, 둘, 셋.
100억!
10년! 10년. 아, 네, 네, 네,
똑같죠. 두 분 다
100억.
네.
똑같은 거죠. 똑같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그쵸. 이건 맞죠.
그쵸?
10년, 뭐
네, 이건
아니, 10년만 참으면
10년, 응.
너무,
100억이었는데.
자, 다섯 번째. 내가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개그 코드인지 아니면 음식 코드인지.
아, 이거는
아, 이것도 정답이 있죠. 네.
자, 하나, 둘, 셋.
개코!
개그 코드.
근데 진짜 개그 코드가 맞아야 또 이게 돼요.
맞아요. 이거는 친해질 수가 없어요.
맞아요. 맞아요. 음식은 그냥 각자 알아서 시켜 먹으면 되니까.
맞아요.
네.
처음부터 이렇게 개그 코드가 좀 잘 맞았나요, 서로?
네.
처음에 한 며칠 언니가 저를 싫어할 때 빼고는 그 다음부터는
그때는 개그를 몰랐죠.
네.
근데 이제 개그를 트고 나서, 급속도로 친해진 것 같아요.
개그를 튼 다음부터는 거의 뭐. 네.
네.
아, 그렇군요.
네네네.
이게 진짜 중요해요.
서로 마주보고 끝까지 노래하기 아니면 서로 마주보고 애교하기.
와.
둘 중에 나은 거.
나은 거?
나은 거.
아이, 이거는
둘, 셋.
하나, 둘, 노래죠.
노래하기.
끝까지 눈 피하지 않고.
네네.
네, 그럼요.
그게 낫죠. 뭐라도 하고 있잖아요.
애교는 좀 그런가요?
아우. 무슨 얘기 하시는 거야? 왜 이렇게 진짜.
그냥 애교는 그냥 잠깐 하고 딱 하면 끝나는 건데.
어머머. 그게 돼요?
아, 그거를 계속 계속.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아니, 한 번. 그냥 애교하기.
한 번.
네.
아, 그럼 애교가 낫겠네요.
이렇게 바꾸실 거예요?
네.
<laughs> 이렇게 바꾸실 거예요?
저는 노래하는 동안 애교를 계속하는 줄 알고.
애교 딱 마주보고.
네네네.
애교.
한 큐에 끝나는 거면 애교로.
애교.
네, 그건 애교.
알겠습니다.
저요! 네. 저 왜요? 넌 못 마시잖아. 한 잔 술을 잘 못 마시니까. 언니 물론 반샷 안 돼요. 반샷 안 돼요.
어디야? 집이야. 아, 그렇구나.
자, 마지막입니다. 다비치는 개그듀오 타이틀이 탐난다 아니면 탐이 안 난다.
이거는 이미 지금 타이틀이 있지 않나요?
<laughs> 저희가 뭐 바꾼다고 해서.
<laughs> 저희가 뭐 탐을 안 낸다고 해서 이게 안 얻어지.
탐이 안 나지지가
만약에 그게 결정권이 된다면 이게 지금 없는 거예요. 그게.
근데 가수가 본업이에요?
네.
개그가 본업이에요?
가수가 본업이죠.
그쵸. 가수가 본업이죠.
그러면 탐나요.
아, 진짜요?
진짜요?
아니, 개그 웃기다고 해주는데 뭐 나쁠 게 없잖아요. 가수를 하고.
전 다시 돌아가고 싶어요. <laughs> 예전으로. 저 너무 여기저기 똥멍청이가 돼가지고. 저 그쪽 때문이잖아요. 저 어디 가도 다 보고 다 멍청이라 그래요.
똥멍청이라는 말 어디서 많이 들었는데 선배님께서 하셨다고 그러지 않았어요?
네네, 제가 얘를 부르는 말인데.
자, 스페셜 반찬.
너! 나! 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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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뭐야? 나? 어!
똥멍청이?
네.
진짜로 큰일, 진짜 너무 부작용이 세요, 이게.
아, 그래요?
어딜 가나 진짜 내가 멍청한 줄 알아. <laughs> 큰일 났어. 이 사람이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고.
잠깐만요. 그러면 해명의 시간을 가져볼게요.
네.
아니요, 그렇게까지.
똥멍청이가 <laughs> 왜 이 얘기가 생기게 된 건가요?
<laughs> 그냥 이제 언니가 제가 좀 말 더듬고 이러니까 계속 무시를 하고 이러다 보는데, 뭐, 저도 생각 잘하고, 네.
네.
그죠? 도와줘 봐봐. <laughs>
네, 명석합니다.
근데 오해가 있다.
그럼요. 이제 언니에 한해서 좀 약간 멍청한.
그렇죠. 저에 한해서 조금 멍청해요.
네, 있는 건데.
네네네.
네, 저도 어디 가면 똑바로 되다는 소리 나오는 거거든요.
똑바로?
<laughs> 네, 많이 듣습니다.
네, 여러분들 오해 없으시길 바랄게요. 자, 7개 중에 6개가 맞았어요.
서로 너무 다 생각을 잘 알고 있어가지고.
케미가. 케미까지.